예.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그 벼랑 끝에 내몰린 소상공인에게는 여의도나 정부의 그 대응 논란에 대해서 한가하게 느껴집니다. 손실보상이든 그 방역 지원이든 소상공인 등 국민들의 재난 피해에 대해서 국가 지원을 대폭 확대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여론에 대해서 총리님 동의하시죠?
예, 그런 여론이 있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만 의원님 막상 이 정부 와서 살림을 살아보니까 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제약 조건이 생각보다 많이 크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마 그분들이 왜 넉넉하게 못하느냐라고 하는 말씀 뜻은 알겠는데 결국은
뭐 국가가 부담할 수 있는 재정 범위는 뭐 저희 국회도 똑같이 또 국민도 충분히 공감할 겁니다.
예,
그렇지만 저는 오늘 이 재난지원금 그 불가항력적인 재난 앞에서 국가의 역할에 대한 또 다른 시각을 좀 한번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손실보상 법제안은 물론 손실보상 법제안은 물론 한 걸음 더 나아진 그런 어떤 재난지원 대책이다 이렇게 평가를 받을 수 있겠는데요. 보상의 기준과 대상을 그 행정명령에 의한 소상공인들로 한정함으로써 그 법률적 성격상 제한적으로 적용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코로나로 인한 광범위하게 발생된 재난 피해에 대해서 그 정책의 원래 취지나 목표와 달리 손실보상법 제정이 오히려 국가의 지원 의무를 되레 제한하거나 한정했다 이런 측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해하시겠습니까?
예, 그런 뭐 주장이 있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네.
예.
주장이 아니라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재난 피해가 전체 광범위하게 소상공인과 국민 일상을 지금 끼치고 있는데 행정명령이라고 하는 그 대상 소상공인에 한정된 손실보상법은 그 밖에 있는 재난 피해에 대한 지원을 오히려 약화시키거나 오히려 또 이렇게 왜곡하는 그런 결과를 낳았다 이런 주장인 겁니다.
아마 이제 어느 공동체든 그런 위기가 왔을 때 그 피해와 손실을 서로 어떻게 나누느냐 하는 사회적 합의가 있을 텐데 조금 그런 점에서 우리가 준비가 좀 덜 됐었던 게 아니냐. 그래서 우선 손실 보상이 행정명령에 따른 피해부터 먼저 이렇게 보상하자 이렇게 시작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물론 그것도 공감이 가지 않는 바가 아닙니다.
예. 예. 예.
다만 재난 피해에 있어서 손실보상만 하면 국가의 책무가 다 끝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시죠?
예, 그런지는 아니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정부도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재난지원금이든 방역지원금이든 여러 가지 형태로 지금 국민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요. 손실보상의 경우 이번 정부 추경안까지 포함했을 때 약 7조 5천억 예산이 통과되었거나 편성되었고요. 또 소상공인에게 지원된 5차례 피해 지원 규모만 비교해봐도 약 19조 원 규모로 손실보상보다 피해 지원이 훨씬 많습니다. 사실. 이번 추경안도 방역 지원에 9억 5천, 9조 5천, 손실보상이 1조 5천억.
<laughs> 의원님 앞에 방역 지원이라기보다도 오히려 국민지원금이죠.
네. 네.
소상공인 자영업자에 대한 지원금이 예, 구조.
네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손실보상에 근거한 것은 1조 한 5천억 정도 되고, 예, 법에 따른.
법에 따른 예.
법에 따르지 않는 기준이 없는 소위 말해서 법적 근거나 기준이 일정하지 않습니다. 그때그때 정부가 조치에 의해서 지원되는 규모가 훨씬 더 재정적으로 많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그 금액과 대상의 적정성에 대해서 논란이 일고 있는 거죠. 지금 PPT를 한번 봐주시면요. 지금과 같은 재난지원금 지급 방식은 그 여부, 또 시기, 금액 등을 임의적으로 결정하기 때문에 매출 감소 피해를 입었다 하더라도 정부와 정치권의 결정에 따라서 모든 것이 결정됩니다. 이런 한계로 늘 부족하다, 사각지대가 발생하고 있다 하는 비판이 반복되고 있고요. 심지어는 매표 논란 등 소모적인 정쟁이 야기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기준이 없다 보니까 재난 피해자들의 복구에 대한 예측 가능성 또 수용성이 낮습니다. 실제로 계속 우리 부총리께서 말씀하신 듯이 300만 원이라고 하는 금액이 굉장히 국가 재정으로 크긴 하지만 피해를 당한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사실 아까 여러 의원님들이 말씀하셨듯이 기본적인 필수 경비도 지금 부담할 수 없는 그런 이 소상공인에게는 턱없이, 그리고 어찌 보면 그것이 지원이라고 보기보다는 위로금 뭐 이런 정도 수준에 머물러 있는 거죠. 손실배상, 저는 이런 제도화된 정당한 보상으로서 손실보상을 아무리 늘려도 그 손실보상 밖에 있는 국민들의 피해에 대해서 제도적으로 좀 이것을 명료하니 제도화해서 예측 가능한 제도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만이 재난 피해에 대한 국가의 책무를 다하는 거고 국민이 기대하는 이 국가의 의무를 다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번에 다른 나라를 보면 일종의 이제 고용을 유지해주는 조건으로 그분들에 대한 일종의 사회보장적 성격의 지원은 했던 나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의원님 아까도 말씀드린 예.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요. 방금도 최승재 의원님께서도 말씀하셨고 타국의 사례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손실보상법을 제정한 건 굉장히 선진적이고 앞선 그 제도라고 생각합니다만은 재난지원에 대한 국가의 책무, 재난안전관리법과 헌법에 규정되어 있는 국가의 책무를 제도화해서 정말 근거와 기준을 명료히 할 필요가 있다 하는 것에 대해서 정부에서 좀 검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요 지금 뭐 오미크론 변이 같은 이런 이제 큰 어떤 고비를 넘기고 나면 의원님 우리 사회 전체적으로 이 코로나19와의 대응 과정에서 부족했던 점이 뭔가, 실질적인 피해를 당한 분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방법은 어떤 거일까, 이런 것들을 한번 정리를 해서
실제로 국민들이 복구할 수 있고 재기할 수 있고 생활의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정부의 맞춤형 지원, 이런 정도가 아마 선진국형 대한민국의 재난지원 제도가 돼야 된다, 이런 취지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저희들 나름대로 뭐 몇 차례 지원을 했습니다만은 아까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그런 관점에서 보면 많이 부족했다라고 생각됩니다.
답변은 예. 네.